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티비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삼일 K리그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부천에프씨와 충남아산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사 위의 부천입니다. 유월 말 부산과의 이 대 영 승리를 시작으로 리그 네 경기에서 삼 승 일 패를 기록 중입니다. 해당 한 패도 일 위 광주를 상대로 허용한 패배이죠. 직전 안산과의 경기에서는 후반 막판 극적인 득점으로 이 대 일 신승을 거두며 리그 사 위 자리를 지켜냈습니다. 이번 일정에서 승리를 거둔다면 삼 위까지 올라갈 수 있는 상태이죠. 결장자는요, 한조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이고요. 리그 오 위의 충남 아산입니다. 최근 페이스는 좋은데요. 앞선 여덟 경기에서 일 패밖에 허용하지 않으며 승격 플레이오프 티켓이 걸린 오 위 자리를 유지하는 중입니다. 육 위 경남과의 승점차도 칠 점 차로 꽤나 벌어져 있죠. 직전 경기에서 경쟁자인 경남을 상대로 일 대 영으로 신승을 거둔 것이 매우 주요했는데요. 앞서 언급했듯이 낮은 무게중심을 바탕으로 선수비 후 역습을 펼치는 대표적인 전력입니다. 결장자는요, 이 호인 이은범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후술하겠으나 두 팀 모두 안정적인 수비를 자랑하는 점인데 양팀의 최근 다섯 차례 맞대결에서 모두 이 점 오 언더가 나온 점을 고려하면 이 점 오 언더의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또한 양팀은 짜임새 있는 수비를 바탕으로 사, 오 위를 차지하고 있는 전력입니다. 최근 기세도 좋은 편인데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양팀의 가장 최근 세 차례 맞대결에서도 모두 무승부가 나왔다는 점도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산 그리너스와 김포에프씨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십 위의 안산입니다. 유월 말 충남 아산과의 일 대 삼 패배를 시작으로 사 연패를 기록하고 있었으나 직전 경기에서 꼴찌 라이벌인 부산과의 원정 경기에서 후반 막판 극적인 득점으로 일 대 영 승리를 거두며 연패를 끊었습니다. 직전 경기 승리로 인해 탈꼴찌도 성공했고요. 지난 칠월 초 조민곤 감독이 성적 부진을 책임지고 사퇴한 후 거둔 첫 승리입니다. 시즌 내내 주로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사용했으나 임종환 수석 코치가 팀을 맡은 두 경기에서는 모두 삼 사 삼 포메이션을 사용하며 수비적인 안정감을 찾기 위한 노력을 기울였죠. 그리고 그 노력은 직전 경기에서 무실점을 거두며 결실을 맺었습니다. 결장자는요, 고태규, 강수일, 까뉴뚜, 김민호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리그 칠 위의 김포입니다. 최근 흐름은 매우 좋은 편입니다. 앞선 리그 일곱 경기에서 단 일 패밖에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해당 일 패도 페이스가 매우 좋은 상위 레벨인 안양을 상대로 홈에서 허용한 패배이죠. 특히나 원정에서는 이 연승과 함께 세 경기 연속 패배가 없습니다. 리그 순위도 칠 위까지 끌어올렸고요. 김포의 시즌 초반과 중반은 매우 다른 기조입니다. 시즌 초반에는 적극적인 압박도 마다하지 않는 공격적인 운영으로 득실점 모두 많이 기록했지만 이내 신생팀이기 때문에 얇은 스쿼드의 체력적인 한계를 느끼며 다소 수비적인 기조로 변화를 가져갔습니다. 김포가 최근 다섯 경기 중 네 경기에서 이 점 오 언더가 나온 점을 고려하면 이 점 오 언더의 가능성이 높겠고요. 또한 안산은 직전 경기에서 감독 대행 체제 첫 승리를 거두며 침체된 분위기를 회복했고 탈꼴찌에도 성공했습니다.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양팀의 이번 시즌 두 차례 맞대결 모두 무승부를 거둔 점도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